그 선지자가 이스라엘 왕에게 나와 이르되 왕은 가서 힘을 기르고 왕께서 행할 일을 알고 준비하소서. 해가 바뀌면 아람 왕이 왕을 치러 오리이다 하니라. 아람 왕의 신하들이 왕께 아뢰되 그들의 신은 산의 신이므로 그들이 우리보다 강하였거니와 우리가 만일 평지에서 그들과 싸우면 반드시 그들보다 강할지라. 또 왕은 이 일을 행하실지니 곧 왕들을 제하여 각각 그곳에서 떠나게 하고 그들 대신에 총독들을 두시고 또 왕의 잃어버린 군대와 같은 군대를 왕을 위하여 보충하고 말은 말대로 병거는 병거대로 보충하고 우리가 평지에서 그들과 싸우면 반드시 그들보다 강하리이다. 왕이 그 말을 듣고 그리하니라. 해가 바뀌니 벤하닷이 아람 사람을 소집하고 아벡으로 올라와서 이스라엘과 싸우려 하매 이스라엘 자손도 소집되어 군량을 받고 마주 나가서 그들 앞에 진영을 치니 이스라엘 자손은 두 무리의 적은 염소떼와 같고 아람 사람은 그 땅에 가득하였더라. 그때에 하나님의 사람이 이스라엘 왕에게 나와 말하여 이르되 여호와의 말씀에 아람 사람이 말하기를 여호와는 산의 신이요 골짜기의 신은 아니라 하는도다. 그러므로 내가 이 큰 군대를 다 네 손에 넘기리니 너희는 내가 여호와인 줄을 알리라 하셨나이다 하니라. 진영이 서로 대치한 지 칠 일이라. 일곱째 날에 접전하여 이스라엘 자손이 하루에 아람 보병 십만 명을 죽이매 그 남은 자는 아벡으로 도망하여 성읍으로 들어갔더니 그 성벽이 그 남은 자 이만 칠천 명 위에 무너지고 벤하닷은 도망하여 성읍에 이르러 골방으로 들어가니라. 아멘. 제가 아는 어떤 목사님은 마음이 참 따뜻하시고 관대하십니다. 그래서 신학교 후배 중에 목회하다가 이런저런 문제가 생기고 또 사고를 쳐서 오갈 데 없는 처지에서 찾아오면 그 후배를 자기 교회의 부목사로 받아주곤 하셨습니다.
막막한 처지에 있는 후배에게 다시 목회할 수 있는 기회와 형편을 제공해 주셨습니다. 그러면 그 후배 입장에서는 너무나 큰 은혜를 입게 된 것이지요. 그러면 그 선배 목사님 교회에서 더 열심히 목회하고 선배 목사님에게 누가 되지 않도록 더 잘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대부분의 경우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건져준 은혜는 금방 까먹고 옛날 못된 버릇이 다시 튀어나왔습니다. 그래서 선배 교회의 부목사로 있으면서 툭하면 거짓말하고 자기 성질대로 행동하고 심지어 교인까지 건드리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결국 그 목사님은 은혜를 베풀어준 후배 목사들 때문에 골머리를 썩은 적이 한두 번이 아니었습니다. 여러분, 세상에는 두 종류의 사람이 있습니다. 은혜를 베풀어주고 잘 대해주었을 때 그 은혜에 보답하기 위해 더 열심히 살고 바르게 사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모든 은혜를 금방 까먹고 도리어 기고만장해지고 뻔뻔해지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은 신앙의 세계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저와 여러분은 모두가 다 죄인이고 영원히 죽을 수밖에 없는 처지에 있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대신하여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우리 모든 죄값을 청산하셨습니다. 또 성령 하나님을 보내주셔서 우리를 거듭나게 하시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에게 놀라운 구원의 은혜를 값없이 베풀어 주셨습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의 은혜 앞에서 보이는 반응도 두 가지입니다. 어떤 성도는 그 은혜에 감사하고 감격하면서 더욱 믿음으로 살고 순종하며 사는 성도가 있습니다. 반면 어떤 교인은 하나님의 은혜를 당연한 것으로 여기고 무덤덤하게 생각하면서 여전히 내 마음과 육체가 원하는 대로 살아가는 교인이 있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은혜를 그저 자기 죄를 씻는 비누 정도로 생각하며 살아가는 교인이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죄인에게 은혜를 베푸시는 목적은 분명합니다. 그것을 베드로전서 일 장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로써 그 보배롭고 지극히 큰 약속을 우리에게 주사 이 약속으로 말미암아 너희가 정욕 때문에 세상에서 썩어질 것을 피하여 신성한 성품에 참여하는 자가 되게 하려 하셨느니라. 또 디도서 이 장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가 우리를 대신하여 자신을 주심은 모든 불법에서 우리를 속량하시고 우리를 깨끗하게 하사 선한 일을 열심히 하는 자기 백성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께서 죄인에게 은혜를 베푸시는 목적은 세상 정욕에 사로잡혀 썩어질 인생을 살지 말고 신성한 성품, 하나님의 성품에 참여하는 거룩한 사람으로 세우시기 위해서입니다. 또한 죄악의 종노릇하는 마귀 백성이 아니라 선한 일을 열심히 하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게 하시기 위해서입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죄인에게 은혜를 베푸시는 목적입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능력으로 아람의 벤하닷 군대를 이긴 아합에게 선지자가 찾아와서 이렇게 말씀을 전했습니다. 이십이 절을 보면 그 선지자가 이스라엘 왕에게 나와 이르되 왕은 가서 힘을 기르고 왕께서 행할 일을 알고 준비하소서. 해가 바뀌면 아람 왕이 왕을 치러 오리이다 하니라. 선지자는 해가 바뀌면 아람 왕이 다시 쳐들어올 것이라고 경고했습니다. 그러면서 아합에게 지금부터 힘을 기르고 왕이 마땅히 행해야 할 일들을 준비하라고 충고했습니다. 여러분, 이게 무슨 뜻입니까? 예전에 아람왕 벤하닷이 갑자기 쳐들어왔을 때는 속수무책으로 당할 수밖에 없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부어지지 않고서는 도무지 그 위기를 넘길 수 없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제 하나님의 은혜로 위기를 넘겼으니 이제부터는 왕이 준비해야 할 것들을 미리 준비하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마땅히 행할 일들을 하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망각한 채 여전히 예전의 삶의 모습으로 머물러 있지 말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하나님의 은혜가 지향하는 삶이 무엇인지 명확하게 보여줍니다. 여러분, 우리가 인생을 살다 보면 누군가에게 도움을 받아야 하고 신세를 져야 하는 상황에 처할 때가 있습니다. 누군가에게 은혜를 입지 않고서는 도무지 일어서기 쉽지 않은 상황을 만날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는 도움을 받고 신세를 지는 것이 부끄러운 일이 아닙니다. 은혜를 입는 것이 나쁜 일이 아닙니다. 그러나 은혜를 입고 문제를 해결하고 은혜를 입고 위기를 넘겼으면 그 다음부터는 어떤 삶을 살아야 합니까? 옛날 생활 방식과 습관을 그대로 유지하면서 여전히 누군가의 도움과 은혜를 기대하면서 살면 안 됩니다. 은혜를 입었으면 이제부터는 그 은혜를 망각하지 말고 나도 누군가를 돕고 누군가에게 은혜 베푸는 사람이 되기 위해서 예전의 생활 방식과 습관을 다 뜯어 고쳐야 합니다. 술, 담배부터 끊고 과소비도 줄이고 힘들어도 자기 자리에서 최선을 다하고 성실하게 벌어서 가족부터 먹여 살리고 누군가를 도울 수 있는 실력을 길러야 합니다.
이것이 바로 은혜 받은 사람이 지향해야 하는 삶의 모습입니다. 이것은 하나님 앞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로 어떤 문제가 해결되고 질병이 떠나가고 답답한 삶의 족쇄가 풀렸다면 이제는 어떤 삶을 살아야 마땅합니까? 예전처럼 여전히 자기가 주인 노릇하고 혈기와 감정대로 행동하고 눈앞에 보이는 욕심을 따라 양심을 외면하고 살아야 합니까? 아닙니다. 그렇게 사는 것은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에 합당한 삶이 아닙니다. 하나님께 은혜를 받았으면 이제부터는 철저히 하나님만 주인으로 모시고 말씀에 순종하고 성령께서 주시는 민감한 양심을 따라 부끄럽지 않게 살아야 합니다. 그렇게 사는 것이 하나님께 은혜 받은 사람이 지향해야 하는 삶의 모습입니다. 히브리서 육 장에서 말씀합니다. 땅이 그 위에 자주 내리는 비를 흡수하여 밭 가는 자들이 쓰기에 합당한 채소를 내면 하나님께 복을 받고, 만일 가시와 엉겅퀴를 내면 버림을 당하고 저주함에 가까워 그 마지막은 불사름이 되리라. 하나님의 은혜는 하늘에서 내리는 단비와 같습니다. 그래서 은혜의 단비를 받은 땅은 그에 합당한 채소를 반드시 열매로 맺어내야 합니다. 만약 은혜의 단비를 계속 받고도 여전히 가시와 엉겅퀴만 맺어낸다면 그 땅은 불사름을 당하는 저주받은 땅이 되고 맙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은혜를 받았으면 그 은혜가 지향하는 삶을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예전에 교만하고 방종하고 욕심으로 가득하고 나태했던 삶의 모습을 다 버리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제는 겸손하고 절제하고 감사하고 부지런한 삶의 모습으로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그럴 때 우리는 신성한 성품에 참여하게 되고 선한 일을 열심히 하는 하나님의 자녀가 될 것입니다. 이 땅에서도 하나님의 복을 누리고 저 하늘에서도 영원한 기업을 차지하게 될 것입니다. 이런 복된 삶으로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